인형이 어딨어?
와, 씨.
와씨.
얘 개다.
야, 저거.
왔다 마.
야, 얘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돼.
어?
계속 안 쳐다보면 너 잡 쫓아온다. 쟤 계속 쳐다봐야 돼.
야, 때려봐 이거.
어, 씨, 우체국 왔다, 우체국.
어, 야, 저 벌레 뭐야, 저 벌레 뭐야. 어, 뭐야.
어!
어. 야, 씨.
무서워.
어. 야,
어!
아, 그, 아, 나, 아우, 스트레스 받네. 야, 두 마리야, 이거.
됐다.
어, 야. 아, 아, 괴물 몇 개야? 아, 씨.
<laughs> 네? 이 새끼 뭐야?
아, 다 죽었어.